운명에 저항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짓인지 그 몸으로 똑똑히 확인해라. 듀얼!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. 지속 마법 발동! 운명을 보여주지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대서 속공 마법 발동! 대서 의식 마법 발동! <laughs> 몬스터를 의식 소환! 지속 마법 발동! 몬스터 효과 발동! <laughs> 이게 네 운명인 것이다. <laughs> 어차피 인간은 위대한 운명 앞에선 먼지나 다름없어. 운명을 바꿔보겠다니 네 주제를 알거라.